열왕기상의 저자는 구체적으로 밝혀주지는 않지만 고대 유대교의 전승에 의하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기록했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열왕기상의 기록 연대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BC 561년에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BC 538년 사이에 기록되지 않았을까 추정합니다. 열왕기상의 기록 목적은 국가와 개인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여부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로서 그의 영광은 절정에 이릅니다. 하지만 우상 숭배 등의 죄로 인해 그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되고 점차 쇠락해 갑니다. 이와 같은 역사를 거울 삼아 다시는 개인도 나라도 망하지 않기 위해 이 역사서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열왕기상의 주제는 반면교사입니다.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나라가 점차 망해져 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대한 반역과 말씀의 불순종의 결과라는 것을 이스라엘의 역사가 여실히 드러내줍니다. 열왕기상에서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고 분열 왕국의 여러 왕들을 통해서 이것을 증명해 줍니다. 열왕기상은 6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솔로몬 왕의 통치가 열왕기상 1장에서 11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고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과 왕궁을 건축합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의 안타까운 길로 들어서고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둘째, 왕국의 분열입니다. 이 부분은 열왕기상 12장에서 14장에 기록합니다. 솔로몬의 죽음 이후 왕국은 둘로 갈라지고 각 나라의 두 왕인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의 종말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셋째, 남유다 왕국의 왕 아비암과 아사의 이야기가 15장 1절에서 24절까지 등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북이스라엘 왕국의 왕 나답에서 아합까지 15장 25절에서 16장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 엘리야와 아합의 이야기가 열왕기상 17장에서 22장 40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사르밧 과부의 기적 사건, 바알 선지자와의 대결, 아합과 수리아와의 전쟁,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 아합의 전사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유다왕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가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 마지막 53절까지 기록되어 마무리됩니다. 열왕기서는 포로기 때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이는 왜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답은 굉장히 선명합니다. 하나님의 약하심이 아닌 이스라엘의 불순종이었습니다. 그 찬란했던 솔로몬의 영광도 불순종으로 망하게 됩니다. 그 이후 열왕, 즉 줄지어 등장하는 거의 모든 왕들은 불순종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은 치욕적인 포로 생활을 하게 되지요. 이 열왕기서를 읽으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불순종한 이스라엘의 우를 범하지 않는 반면교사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